크로스핏만으로 바프 찍기 D-47일. 오늘은 점심에 늘 먹는 아보카도 비빔밥에 간장 추가해서 먹어줬어요. 생각해보니 그냥 간개밥이었네요. 그리고 2회차 태닝도 받으러 갔습니다. 제가 쓰는 로션은 이거고요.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할지 몰라서 이렇게라도 한 장. 태닝하는 거 재밌어서 다음에 가는 날도 기대됩니다. 다 끝나고 시장 가서 장도 봐왔는데 와, 진짜 다이어트 재료밖에 없죠. 건강하네요. 아, 중간에 서브웨이에서 pulled pork 바베큐도 먹어줬어요. 패티 종류 다양하게 시도 중인데 맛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저녁에는 빡세게 운동하러 갔는데 아까 먹은 커피 때문인지 배가 갑자기 너무 아프더라고요. 결국 수업 다음 타임으로 미루고 쉬다가 괜찮아져서 바이크나 탔어요. 그래도 수업 시작하고 나서는 완전 괜찮아져가지고 오랜만에 재밌게 운동하고 왔습니다. 요즘 jerk 자세도 고치고 있는데 오늘 좀 괜찮게 한 것 같아서 기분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집 와서 닭가슴살 미역죽까지 끓여 먹으면 오늘 하루도 끝! 오늘 내가 먹은 칼로리는?